안녕하세요. 진짜 공부하는 사람만 보는 이박사 중국어 채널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HSK 회화 및 듣기 시험을 대비한 학습, 中国人常用的固定格式, 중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고정격식 제17강입니다. 오늘도 중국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쓰는 고정격식 세 가지 배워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수업 듣기 전에 되도록 큰 모니터를 보시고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합시다. 시작합니다. 자, 49번째 고정격식 什么 A 不 A, 什么 A 不 A 해서 의역하자면 아무래도 좋다. A든 어떤 경우든 상관없다. 어떤 경우든 상관하지 않는다. 상대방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때에 따라서는 약간 경시, 무관심, 반박의 말투를 나타낸다. 자, 이거는 문장을 보면 압니다. 什么 A 不 A 해서 아무래도 좋다. 자, 볼까요? 什么钱不钱我不关心. 무슨 돈이고 뭐고, 무슨 돈이고 뭐고, 我不关心, 난 관심 없어. 가끔 이런 말 할 때 있죠. 난 돈이고 뭐고 다 귀찮아. 什么钱不钱我懒得做, 뭐 하기 싫어. 자, 요거 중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표현인데, 什么钱不钱我不关心, 돈이고 뭐고 난 관심 없어요. 뭐, 이런 사업하면 돈 많이 법니다. 그때 제가 什么钱不钱我不关心, 돈이고 뭐고 난 관심 없어. 什么 A 不 A 앞에 얘는 같은 단어죠. 자, 밑에 하나 봅시다. 只要能赚钱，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只要能赚钱, 단지 나만 돈만 벌 수 있다면 什么体面不体面, 무슨 체면이고 뭐고 倒 오히려 不在乎 개의치 않는다. 신경 안 쓴다.
이 문장은 중국 사람들의 생존 능력을 알 수 있어요. 갑자기 사장하다가 회사가 망했어요. 그러면서 그 사장님은 什么钱不钱, 什么体面不体面, 체면도 안 따집니다. 그리고 바로 뭐죠?出租车 택시를 몰죠. 중국 사람들의 강한 생존 능력을 알 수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때에 따라서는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생각하는 그런 경향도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 <laughs> 이번 올림픽에서 중국 사람 반칙하게 봤죠. 중국 사람들은 반칙보다 더 중요한 게 남을 이기는 겁니다. 과정을 무시하고 결과만 중시하는 다소 위험한 그런 생존 철학도 있어요. 자, 여기서는 좋은 뜻입니다. 자, 따라해 봅시다. 只要能赚钱, 돈만 벌 수 있다면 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 무슨 체면이고 뭐고 什么钱不钱, 돈이고 뭐고 什么体面不体面, 체면이 무슨 체면이고 뭐고 我倒不在乎, 개의치 않는다, 신경 안 쓴다. 什么 A 不 A 용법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우선 한국말 볼까요? 돈만 벌 수 있다면 무슨 체면이고 뭐고 개의치 않아. 정말로 只要能赚钱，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 따라했습니까? 다시 한 번 더. 只要能赚钱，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 제 수업 들으면서 그냥 바라보기만 하신 분이 있는데 그런 분은 나중에 듣기 할 때 잘 안 들립니다. 내가 입 밖으로 내는 발음은 기억이 잘 됩니다. 외국에서 제일 중요한 게 낭독이에요. 낭독. 소리 내서 큰 소리 읽는 거. <clears throat> 제가 설명란에 링크 해놓을 텐데 제 블로그에 최근에 했던 캐나다에서 캐나다 분인데 중국 오래 하신 분이 정말 꽤 잘하시대요. 꼭 한번 보세요. 서양 사람들이 중국어 배우는 건 말은 쉽지만 한자를 따로 배워야 되잖아요. 우리보다 훨씬 더 힘듭니다.
그래도 한국이나 일본은 한자가 있잖아요. 한자가. 자, 낭독 열심히 하세요. 다시 한번 읽고 넘어갑시다. 只要能赚钱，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 체면이 무슨 체면이고 뭐고, 倒不在乎. 난 개의치 않아. <clears throat> 신경 안 써. 什么钱不钱, 돈이고 뭐고, 什么体面不体面, 체면이고 뭐고. 자, 이런 표현 꼭 하나 외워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봅니다. 什么便宜不便宜，用起来方便就行。 값이, 물건값이 싸고 안 싸고가 무슨 상관이야? 쓰기 편리하면 되지. 가격이 싸다고 무시하면 안 된다. 什么便宜不便宜, 싸고 안 싸고가 무슨 상관이야? 用起来 하면 쓰기에, 方便就行, 편리하면 되는 거야. 什么便宜不便宜，用起来方便就行。用起来方便就行. 요 말도 괜찮아요. 쓰기에 편리하면 된다. 자, 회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감을 확실히 합시다. <clears throat> 제가 어떤 사람한테 물건을 받았어요. 그게 좋은 걸 받았으면 그러면 공짜로 받을 수 없잖아요. 그때 제가 我应该给你多少钱? 제가 요거 당신에게 얼마 드려야 됩니까? 당신에게 돈을 얼마 줘야 합니까? 我应该给你多少钱? 제 돈 얼마 드려야 되죠? 그러니까 통큰 중국 아저씨가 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 돈은 무슨 돈이야? 什么钱不钱? 이것도 좋은 뜻이죠. 你就拿去用吧.拿去 가져가서 쓰라. 참고로 가서 가져오느라 할 때는 去拿 이럽니다. 你帮我去拿吧. 근데 가져가라 할 때는 拿去입니다. 가져오다 해서 뭐 来拿가 아니고 去拿입니다. 자, 돈은 무슨 돈이야? 그냥 가져가서 쓰세요. 다 요 문장 꼭 외우세요. 좋은 문장이죠. 아이고, 돈은 무슨 돈입니까? 그냥 가져가 쓰세요. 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 자, 요 문장 한 외워두세요. <clears throat> 什么钱不钱? 앞에서는 돈이고 뭐고 난 상관하지 않아. 근데 역시 중국 어휘는 외국어는 문맥을 봐야 된다. 문맥. 여기서는 좋은 뜻입니다. 돈은 무슨 돈입니까? 그냥 가져가 쓰세요. 你就拿去用吧. 그럽니다. 자, 아시겠죠? 什么 A 不 A. 고정격식 하나 배웠고, 그 다음 50번 失陪了. 자, 요것도 客气话, 客套话인데 자리를 뜨면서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그런 뜻이. 我走了 그렇게 하지 말고 저 갑니다 하지 말고 자리를 뜨면서 失陪了. <clears throat> 失陪가 실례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对不起，我得去开会了。失陪了。 죄송합니다. 我得입니다. 应该 대신에 중국 사람들 회화할 때 得를 많이 써요. 我得去开会了. 저 회의에 가봐야 됩니다. 회의가 있었어요. 失陪了. 陪가 뭐야? 함께하다. 함께하는 것을 잃어버리다. 그런 말에서 실례하겠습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그 뜻이에요. <clears throat> 对不起，我得去开会了。我走了。 요거보다는 失陪了가 훨씬 더 예의 바른 표현이다. <clears throat> 중국에는 높임말은 없지만은 그 예의 바른 표현들이 있습니다. 주의할 거는 동사 앞에 的가 오면은 무조건 应该 뜻으로 得로 읽어야 돼요. 아시겠죠? 미안합니다. 회의가 있었어요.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对不起，我得去开会了。失陪了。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对不起，我得去开会了。失陪了。 그 다음 <clears throat> 我还有点事。我还有点事。 제가 또 약간의 일이 있습니다. 要先走一步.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先走一步. 먼저 가봐야 되겠습니다. 失陪了. 실례합니다. 你们请慢用. 여러분들은 천천히 식사 드세요. 이제 이 상황은 같이 밥 먹고 있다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먼저 자리를 뜰 때, 그죠? 저 일이 있어서 먼저 가봐야 되겠습니다. 실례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请慢用, 慢用이면 천천히 드세요. 식사할 때, 밥 먹을 때 하는 말이죠. 따라합니다. 我还有点事，要先走一步。失陪了。你们请慢用。
다시 한번 더. 아는 문장을 여러 번 읽는 게 중요해요. 我还有点事，要先走一步。失陪了，你们请慢用。 이제는 我走了 대신에 失陪了 이 말. 실례하겠습니다. 그 뜻이에요. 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对不起，我急着要赶路，失陪了。 죄송합니다. 제가 급하게 要赶路. 밑에 단어 보세요. 赶路는 길을 재촉하다. <clears throat> 빨리 가다, 서둘러 가다 그런 뜻이에요. 赶路, 갈 길이 바쁘다 이 뜻이에요. 대학생들이 赶报告 하면 레포트 쓰느라 바쁘다 그런 뜻도 됩니다. 赶 바쁘다는 뜻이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급하게 要赶路, 갈 길이 바빠서 급히 가야 할 때가 있어서 먼저 실례합니다. 失陪了。对不起，我急着要赶路，失陪了。 죄송합니다. 제가 급히 가볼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가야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失陪了. 그럽니다. 자, 따라 읽을까요? 对不起，我急着要赶路，失陪了。对不起，我急着要赶路，失陪了。 자, 会话 대화 한번 볼까요? A, B 대화 봅시다. A가 经理，您的电话。经理는 사장이 아닙니다. 부장님, 총经理밑에 있는 사람 经理입니다. 부장님, 您的电话. 전화 왔습니다. 이랍니다. 经理，您的电话 이래요. 당신의 전화입니다. 부장님 전화 왔습니다. 정말로 经理，您的电话. 그러니까 B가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가 各位失陪了. 여러분 실례하겠습니다. 我去接一下电话。我去接一下电话. 제가 전화 좀 받고 올게요. 我去接一下电话. 제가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 그런 뜻이에요. 各位失陪了。我去接一下电话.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실례합니다. 제가 전화 좀 받고 올게요. 그렇게 합니다. 失陪了. 실례합니다. 상대방한테 어떤 동의를 구할 때 失陪了 이렇게도 씁니다. 먼저 가보겠습니다 할 때도 失陪입니다. 失陪了. 아시겠죠? 失陪了. 자, 下面자, 51번째 어휘. 고정기 说 A 就 A. 자, 이 표현도 참 많이 쓰는데 듣기 문제도 많이 나와요. 이거는. A라고 말이 나온 김에 바로 A 하다. 그런 뜻이에요. 정말 아주 짧은 시간, 时间很短. 다른 말로 立刻马上 그런 뜻입니다. 说 A 就 A는 우리말로 조금 다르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A 한다 말하면 바로 A 한다. 이런 뜻도 되고 A 하려면 곧바로 A 하다. 자, 이렇게만 봐서 안 되죠. 문장을 봐야 돼요. 여기 나오는 A 단어들은, 동사들은 이랬습니다. 来,去,走,做,干. 다 단음절 동사네요. 그죠? 자, 집에 손님이 왔다가 가려고 할 때 중국 사람들이 그 예의 바른 표현했습니다. 你多坐，你多坐会儿吧。你多坐会儿吧. 이럽니다. 바 없네요. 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 아이고, 좀 더 앉았다 가세요. 别说走就走. 간다고 말하고 바로 가시지 말고. 의역하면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가시지 말고요. 그런 뜻이에요. 좀 더 앉았다 가세요. 그렇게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가지 마시고. 别说走就走. 막 그렇게 빨리 가지 마. 그런 뜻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가보겠습니다만 <laughs> 중국 사람이 참 잘 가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항상 상대방 체면 생각해서 좀 더 앉았다 가세요 이런 말 해요. 你多坐会儿，你多坐会儿，多坐会儿입니다. 一会儿，多坐一会儿 이 뜻이에요. 좀 더 앉았다 가세요. 别说走就走呀. 그렇게 말이 떨어지게 무섭게 가지 말고 别说走就走呀. 좀 <clears throat> 문장 외워보세요. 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不要说走就走。 금방 그렇게 가지 말고. 아시겠죠? 说 A 就 A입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같은 단어인데 문맥에 따라서 달라요. 说走就走，别犹豫了，马上出发吧。 이때는 간다고 했으면 빨리 가자. 떠난다고 했으면 바로 떠나는 거지. 别犹豫了，犹豫 망설이다. 머뭇거리다. 망설이지 말고 马上出发吧. 당장 출발합시다.
위에서는 아이고 그리 금방 가지 마세요 이런 말이고, 밑에서는 떠난다고 해서 바로 떠나는 거지 이 뜻이에요. 간다고 말해서 빨리 갑시다. 别犹豫了. 망설이지 말고 바로 당장 출발합시다. 그래서 단어 외우는 것보다는 문장 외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자, 두 번째 한번 읽어봅시다. 간다고 했으면 빨리 갑시다. 이 말이에요. 说走就走，别犹豫了，马上出发吧。 <clears throat> 说走就走，别犹豫了，马上出发吧。 자, 첫 번째 문장도 괜찮고 두 번째도 이렇게도 쓴다는 거, 같은 단어인데, 아, 위에 거는 말리는 거고 밑에 거는 재촉하는 거고, 그죠? 说 A 就 A. 또 다른 거 봅시다. 아, 이거 봅시다. 他是急性子，说干什么就干什么，谁也拦不住。急性子, 성미가 급한 사람. 他是急性子, 그는 성미가 급해서 说干什么就干什么, 뭘 하겠다고 말하면 바로 그 무엇을 한다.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하는 사람이라서. 谁也拦不住, 아무도 나는 말리다, 막다. 아무도 말리지 못합니다. 이 문장 괜찮죠? 一般来说，韩国人是急性子，中国人是慢性子, 그죠? 일반적으로 말해서 한국 사람들은 急性子가 많아요. 성격이 급해요. 중국 사람들은 慢性子입니다. 성격이 느긋느긋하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제가 틱톡에서 볼 때 보니까 <clears throat> 急性子들은, 성질이 급한 사람들은 사실은 좋은 사람이다. 그런 말이 있대요. <clears throat> 자, 한번 읽어봅시다. 이 문제 괜찮아요. 他是急性子，说干什么就干什么，说干什么就干什么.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하는 사람이다. 谁也拦不住. 아무도 말릴 수 없다. 요즘에 <clears throat> 선거철이죠. 이재명이 하는 말 중에 이재명은 합니다. 근데 他说干什么就干什么입니다. 뭔가 한다고 말하면 바로 그 무엇을 한다. 그렇게도 할 수 있죠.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하는 사람이라서 谁也拦不住. 누구도 아무도 말리지 못한다. 여기 가능보가 멋있네요. 자, 이렇게 说 A 就 A인데 A가 형용사일 때는 뜻이 좀 다릅니다. 你觉得汉语难不难？
당신 생각에 중국어 难不难? 당신 중국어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B가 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자, 이런 말도 있죠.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캐나다 사람이 중국어 하는 거 제목이 뭐 中文难学吗? 중국어 배우기 어렵나요? 그거 꼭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그분 하루에 7시간씩 공부했다는 옛날에 집중적으로 공부해라. 집중적으로 공부하는 게 효과가 있습니다. 외국어는 말이죠. 저는 그런 말하면 비행기가 활주로에서 그 3km 정도 그 활주로 가잖아요. 가속도가 붙어야 비행기가 뜨듯이 외국어 공부할 때는 가속도를 붙여야 돼요. 집중적으로 공부하셔야지 효과가 있다. 자, 你觉得汉语难不难? 그러면 중국 사람이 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그분은 주관적인 노력으로 객관적인 요소를 극복할 수 있다. 주관적인 노력이 중요하다. 이 뜻입니다. 조금 다르죠. 형용사 오니까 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우리 흔히 뭐 说贵就贵,说不贵就不贵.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그죠? 비싸다면 비싸고 비싸지 않다면 안 비싸다. 뭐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clears throat> 동사 왔을 때하고 형용사 할 때 뜻이 조금 달라요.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자, 요거만 외워보세요. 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정말 중국 드라마 중국 사람 하는 말을 그대로 듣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说 A 就 A. 동사할 때 형용사 때 조금 다르다. 자, 이때가 배운 거 원어민 발음을 들으면서 듣기와 세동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什么钱不钱，我不关心。什么钱不钱，我不关心。只要能赚钱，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只要能赚钱，什么体面不体面倒不在乎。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对不起，我得去开会了，失陪了。对不起，我得去开会了，失陪了。我还有点事，要先走一步，失陪了，你们请慢用。我还有点事，要先走一步，失陪了，你们请慢用。
자, 여기서 2번에서 只要能赚钱，什么不体面 해놓고 倒不在乎 이 네 자를 같이 붙여서 얘기해요.
倒不在乎. 자, 붙여서 읽습니다. 역시 원음 발음 들어봐야 돼요. 자, 계속 들어봅니다.
对不起，我急着要赶路，失陪了。对不起，我急着要赶路，失陪了。各位，失陪了，我去接一下电话。各位，失陪了，我去接一下电话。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说走就走，别犹豫了，马上出发吧。说走就走，别犹豫了，马上出发吧。他是急性子，说干什么就干什么，谁也拦不住。他是急性子，说干什么就干什么，谁也拦不住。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자, 11번까지 들었죠? 다시 앞으로 돌아가서 뒤로 백해서 1번부터 그 화면 보지 않고 한번 들어보세요. 내용을 이해했기 때문에 잘 들립니다. 듣기는 아는 내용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듣기 실력이 키워집니다. <clears throat> 어떤 누가 그러대요. 중국 드라마 무조건 본다고, 미국 드라마 무조건 본다고 절대 팅리가 듣기가 좋아지지 않습니다. 아는 게 많아야 들리는. 외국어야말로 아는 만큼 들립니다. 자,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보세요. 자, 마지막 종푸시, 총복습 한번 해봅시다. 1번. 돈은 무슨 돈이야? 그냥 가져가서 쓰세요. 자, 해보세요. 이때는 좋은 뜻이죠. 돈은 무슨 돈이야? 그냥 가져가서 쓰세요. 하셨나요? 확인합시다. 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什么钱不钱？你就拿去用吧。 중국 사람들이 이런 말 하면 중국 사람 좋아하겠네요. 그죠? 돈은 무슨 돈입니까? 你就拿去用吧。什么钱不钱？我们是谁呀? 그러지 말고 我们俩是谁? 그런 말 하지 말고 우리가 누구야? 그런 말 하지 말고 什么钱不钱? 돈은 무슨 돈입니까? 그냥 가져갔어. 자, 여러분들 꼭 외워두세요. 2번. 미안합니다. 회의가 있었어요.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가서 회의를 해야 됩니다. 그 말이죠. 미안합니다. 가서 회의를 해야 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자, 입으로 하셨나요? 확인합시다. 对不起，我得去开会了。失陪了。对不起，我得去开会了。저 회의가 있어서 가봐야 됩니다. 我得去开会了。 실례하겠습니다. 失陪了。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3번 이 문장도 꼭 기억하세요. 좀 더 앉았다 가세요. 그렇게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가지 마시고 좀 더 앉았다 가세요. 이 말 꼭 기억하세요. 간다고 말하고 꼭 가시지 말고. 하셨나요? 확인합시다. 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你多坐会儿，别说走就走呀。 그 간다고 말하고 그렇게 금방, 응? 못쓰게 가지 말고. 요 네 문장 다 외우세요. 사실은. 오늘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자, 이런 말 외우면 좋겠죠? 해보세요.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하셨죠? 확인합시다. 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직역하면 어렵다면 어렵고 说不难 어렵지 않다면 어렵지 않다 했는데 제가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쉽습니다. 우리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중국 사람들은 说难就难，说容易就容易 그렇게 안 하고 说不难就不难。表达方式不一样, 다르죠? 표현 방식이. 오늘 우리 배운 거 什么钱不钱失陪了，别说走就走啊。 그 다음에 说难就难，说不难就不难。 자, 오늘도 의미 있는 고정격식 말문시 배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好，今天讲到这儿，下课마칩니다。大家辛苦了，수고하셨습니다。